인터넷 끝판왕과 함께하는 NBA Weekly Review. 네, 오늘 저희가 그 좋은 소식을 먼저 좀 전하면서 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광고가 연장이 되는 바람에 조금 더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녹화를 할 수 있게 되어가지고 네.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미르님? 네, 광고 연장 사건에 대해서.
광고가 붙었다는 거에 일단 되게 행복하고요. 저도 제가 광고가 붙은데 약간 기여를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서 스스로 좀 뿌듯하고,
저희 리뷰 컨텐츠 어떤 공이 있으시죠?
이 리뷰 컨텐츠 자체는 공이 없는데요.
네네네. 아, 느바비큐.
전체적인 느바비큐에 좀 공헌을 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제가 이 얘기를 질문 드렸던 이유가 인터넷 집에서 바꾸실 일이 좀 있으세요?
근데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너무 예상치 않은 질문부터 드려가지고 네.
네, 그거
알겠습니다. 넘어가고 위원님, 저희 어쨌든 좀 제가 자꾸 딴소리 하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바로 본론으로 좀 들어가면 오늘은 이제 샬럿 호네츠 얘기를 좀 한번 해볼까 해요.
어.
근데 이제 제목으로는 이제 샬럿 호네츠의 이제 밝은 면과 어두운 면 요거를 좀 조명해 보려고 한 건데 밝은 면이 얼마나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그 두 가지 모습을 다 좀 조명해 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위원님 그 올해 샬럿 호네츠 어떻게 보고 계세요?
음. 예상대로 못하고 있고요. <laughs> 역시나 예, 유리몸인 라멜로볼 그리고 예, 브랜든 밀러 둘 다 많이 다쳐가지고 성적이 초반에 약간 5할 근처로 가다가 결국은 예, 하위권으로 떨어지고 있죠. 뭐 예상대로입니다. 예.
그 사실 위원님의 어떤 친해설 그 위원님 시각으로 보면 샬럿은 굉장히 선호하는 지역에 있는 그런 팀 아닌가요?
선호하는 지역에 있고 구단주도 예, 마이클 조단이었었고 예, 이런 팀이죠. 제가 직접 가서 경기장에 가서 본 적도 있었고 예. 근데 샬럿 노스캐롤라이나 있지만은 노스캐롤라이나 선수보다는 듀크 선수를 선호하는 팀이라서 <laughs> 예, 그렇게 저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laughs>
약간 성적이 안 좋아서 덜 좋아하시는 것도 좀 있는 것 같은데 네, 미르님한테 마이크를 좀 넘겨서 미르님은 그 샬럿 호네츠의 올 시즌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초반에 말씀하신 대로 3승 4패로 좀 기대감을 모았는데 이후에 이제 1승 10패 정확하게 찍으면서 그 여느 때와 같은 샬럿으로 좀 돌아왔다고 생각을 하고요. 좀 기록을 좀 살펴를 보면 일단 원래 이번에 샬럿의 감독이 되신 분이 찰스 리 감독이신데 이분이 보스턴 수석 코치 출신이시거든요. 근데 이분이 이제 시즌 시작하기 전에 약간 인디애나식 농구를 좀 표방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인디애나가 처음에는 이제 좀 23년도 그쯤만 하더라도 좀 템포를 엄청 빠르게 가져가가지고 로스터를 폭넓게 활용을 해가지고 한 126점 내고 한 120점 주는 그런 농구를 좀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어차피 수비는 안 되니까 좀 로스터를 폭넓게 활용해가지고 공격을 점수를 좀 많이 내자고 이제 생각을 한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말씀하신 대로 코어 선수들이 다 부상을 당해가지고 점수는 점수대로 못 내는데 수비는 그대로 실점은 실점대로 하는 그런 그렇게 되지 않았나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약간 최악이네요.
그렇죠. 네. <laughs>
그 사실 이렇게 나이가 굉장히 어린 팀에 가깝잖아요. 근데 이렇게 뭔가 유망한 느낌이 좀 안 나고 그리고 젊은 선수들이 부상에선 조금은 더 자유로울 수도 있는데 좀 부상의 어떤 악령에서 좀 벗어나지 못하는 것 같기도 해가지고 조금 아쉬운 면도 있지만 일단 밝은 면부터 조명을 해야 그래도 좋을 것 같아서 밝은 면이라고 생각하시는 부분들을 두 분이 하나씩 좀 꼽아주시면 어떤 점이 좀 있을까요, 위원님부터?
네.
그래서 올해 루키들이 괜찮죠. 지금 11월 27일자 NBA.com에서 스티브 애쉬버너가 기아 rookie ladder라는 걸 올렸는데 1위가 바로 크니플입니다.
음.
콘 크니플 선수고 또 10위 안에 서 있는 선수 중에 카크브레너 선수까지 두 명이 주전으로 뛰고 있거든요. 루키 두 명이 잘해주고 있고 그게 그나마 <laughs> 위안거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이게 가끔 이게 완전 하위권 팀이잖아요. 샬럿 어떻게 보면 완전 하위권 팀에 가까운데 이런 곳에서 스탯을 쌓은 신인들의 어떤 그 스탯을 어느 정도로 좀 평가를 하세요, 위원님은?
뭐 크니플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볼륨을 예상을 많이 했었죠. 왜냐하면 이 선수가 기본적으로 그 저점이 낮아요. 고점은 높지 않지만 저점이 낮아서 당장 팀에서 15점 이상을 해줄 수 있는 선수다라는 평가가 많았죠. 그리고 지난 시즌에도 예전에 우리 대학농구 리뷰할 때 나왔지만 듀크 대학에서 쿠퍼 플렉보다 더 주목을 초반에 받았던 선수가 크니플이다 이런 얘기 했었어요. 예.
어.
훨씬 더 잘했고 훨씬 더 잘했지만 결국 뒤집혔잖아요, 평가가. 지금 2위가 쿠퍼 플렉인데 저는 마지막에 결국 뒤집힐 거라고 봅니다.
그 위원님이 생각하시기에 약간 그 고점은 좀 낮은 선수고,
예, 예를 들어서 이 선수를 중심으로 우리가 팀의 미래를 걸고 이 선수를 중심으로 라멜로 볼이랑 브랜든 밀러 버리고 다시 재편을 짜겠다. 그럴 수는 없는 선수다라고 보는 거죠.
음.
예.
이게 가끔 저희 채널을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반 레이커스 시각이 많다 이런 얘기가 좀 있어서 제가 다시 오피셜하게 말씀드리면 저 PD인 저는 레이커스의 굉장한 팬이거든요. 근데 위원님이 저희 지난 시즌 뭐 프리뷰하고 뭐 이럴 때 달튼 크넥트 얘기를 좀 이렇게 좋게 몇 번 해주신 적이 있었는데 크넥트도 루키 시즌에 좀 괜찮게 했잖아요. 이 두 선수를 굳이 비교하자면 어떤 차이가 좀 있을까요?
크넥트는 슛이 좋고 득점을 만들어내는 건 좋은데 수비는 못하죠. 예, 크니플은 득점도 잘하고 외곽도 좋지만은 패스도 잘해요. 예, 핸들링도 돼요. 하지만 수비는 못한다. 이건 공통점이고 고점은 크니플이 좀 더 높고 저점도 크니플이 좀 더 높다. 이렇게 봅니다. 예.
그러니까 그들 세계에서의 티어가 크니플이 좀 더 높은 걸로.
예, 크니플은 훨씬 더 어리고요.
네.
크넥트는 나이 많은 5학년 마치고 들었잖아요. 못하는 대학에 있다가 테네시 대학으로 5학년 때 그때 그 코로나 때문에 혜택을 봐서 뒤늦게 뜬 선수이기 때문에 고점도 높지 않고 딱 그게 작년에 보여준 그 정도가 최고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그래도 크넥트 좋은 말 한마디로 좀 마무리해 주시면. <laughs> 크넥트가 갑자기 등장하긴 했지만 네.
크넥트가 <laughs> 저는 작년에 트레이드가 됐으면 더 좋았을 거라고 봐요. 예. 레이커스라는 시스템보다는 예.
아, 원래 또 마치 공교롭게도 샬럿으로 원래는 가는 그림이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오히려 그랬으면 더 기회도 많이 잡았을 거고 더 잘했을 건데 아쉽다 생각을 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공교롭게도 크넥트 꺼냈지만 나름 아다리가 맞는 그런 진행이었어요, 미르님. 네.
네, 그렇죠.
<laughs> 알겠습니다. 미르님이 생각하시는 샬럿의 밝은 점.
일단 밝은 점 하면 저도 크니플 밖에는 도저히 찾을 게 없어가지고 크니플 저는 좀 인상 깊게 본 게 뭐냐면 3점 슛 올해 샬럿이 지난 시즌에 비해서 3점 슛 시도 성공 이게 각각 10% 5% 이렇게 늘어났거든요. 성공률은 그대로지만 그게 경기당 한 9개씩 이제 던져주고 한 4개씩 집어넣어주는 크니플의 합류로 이렇게 볼륨이 팀 전체의 3점슛 볼륨이 올라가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그리고 크니플 선수 보면은 슈터인데 좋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또 슛만 좋은 게 아니라 그 드라이브 능력도 조금씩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특히 이제 왼손 마무리 능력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슈터로서는 뭐 코너 catch and shoot, 뭐 무빙 움직이면서 catch and shoot, 뭐 one dribble pull-up, 뭐 슈터로서 모든 카테고리가 다 뛰어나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신인들을 좀 더 말씀을 좀 드리면은 시온 제임스라고 이번에 2라운드 33pick으로 뽑힌 선수인데 득점력은 아예 없거든요. 이 선수가 득점력은 아예 없는데 수비력이 정말 뛰어나고, 그리고 3점 슛이 시도 개수는 적은데 42% 넣어주고 있으니까 만약에 샬럿이 나중에 이제 리빌딩을 마치는 시점에 3&D로 주전 한 자리를 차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따 말씀을 좀 해주시겠지만 칼크브레너 선수 바로 다음 픽으로 뽑혔는데 대학교 사실 4학년까지 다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전형적인 저는 비주얼상으로는 느림보 백인의 한계가 있지 않나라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좀 기민한 느낌이고, 그리고 블록을 경기당 2개 이상씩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드 장악력이 좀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이제 라멜로가 올해 이제 커리어에서 가장 어시스트를 많이 하는 시즌이거든요. 근데 아마 이 선수하고의 이제 pick and roll 좀 파트너로서 많이 잘 받아먹어주고 있어요, 이 선수가. 그래서 좋은 스크린을 보여주고 있고 마무리도 좋은 걸로 봐서 아마 최고의 steal pick, 2라운드 스틸 픽이 아닌가 올해 드래프트에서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도 이게 어쨌든 이렇게 이제 미래를 보고 가는 팀한테 그래도 괜찮은 유망주들이 좀 여럿 있다는 거는 그래도 상당히 밝은 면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두운 면으로 벌써 들어갈 거야? 아니면 조금 더 밝은 면에 대해서 할 얘기가 좀 있으신가요?
뭐 루키들 얘기를 더 하자면은 그 올해 서머리그 우승팀이 바로 샬럿이에요. 그러니까 루키들 잘 뽑았고 신인들이 괜찮다라는 거죠. 예. 시온 제임스 우리가 NBA 그때 NCAA preview 할 때 듀크 대학에서 NBA 가는 선수가 6명 있다. 5명이 왔거든요. 한 명은 아직 남아 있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시온 제임스였어요. 예, 툴레인 대학에서 듀크로 전학 왔고 수비되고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NBA 충분히 2라운드에 뽑힐 거다 얘기했고 뽑혔고, 올해 기회를 받아서 잘해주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커크 브레너 선수는 작년에 그 크레이튼 대학에서 NCAA Division 1에서 덩크를 가장 많이 한 선수예요. 백인이지만은 그만큼 예, 운동 능력이 있고 그런 걸 받아먹을 능력이 된다라는 거. 블락슛도 좋고. 그래서 괜찮았어요. 그 작년에 사실 두 명의 빅 맨을 보낸 거잖아요. 마크 윌리엄스하고 예, 리차즈가 하고 두 명을 보냈음에도 좋은 빅 맨이 또 들어왔기 때문에 샬롯은 일단은 미래는 괜찮다라고 봅니다.
미르님도 밝은 면을 또 조명할 게 좀 있으신가요?
저는 다 해가지고.
표정부터 벌써 밝지 않으셔가지고. 네.
아직
<laughs> 아, 그럼 제가 질문 한번 드릴게요. 밝은 면을 너무 조금만 하고 넘어가면 좀 뭐 샬럿 팬들에게 조금 그럴 수가 있으니까 찰스 리 감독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이 감독이 제가 알기로는 레딕 감독이랑 동갑이더라고요.
네, 되게 젊은 네.
굉장히 젊은 감독이고 공교롭게도 애틀랜타가 굉장히 잘하던 시절 그리고 밀워키 벅스가 굉장히 잘하던 시절 그리고 보스턴 셀틱스가 굉장히 잘하던 시절에 다 이제 코치로 거기서 소속이 되어 있던 감독이고 지금 이제 샬럿에서 2년차 시즌을 맞은 것 같은데 이 감독은 혹시 또 어떻게 좀 평가를 하세요?
뭐 아까 이미르 기자가 말한 것처럼은 빠른 템포로 이렇게 많은 득점을 넣고 많은 실점을 하더라도 이기는 농구를 하겠다고 했는데 예, 많은 실점만 <laughs> 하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119.8 예, defensive rating이 25위예요. 예, net rating이 마이너스 5.4. 페이스도 24위 100.3. 예. 그리고 그 수비 지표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예.
벌써 어두운 면으로 들어가시는 건가요?
예.
네네.
그러니까 이 감독이 얘기한 거에서 지금 공격이 안 되고 있는데 수비는 그러니까 원래 수비에 대한 개념보다는 공격적인 걸로 이기겠다라고 했는데 수비가 안 되고 있으니까 이길 수가 없는 거죠. 예. 그 상대가 기록적으로 보면 다 압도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3점슛 허용률이 41.6%, 30입니다. 예. 상대가 14.3개를 넣고 있고요. 시도는 더 적게 하고 10도 43.3개. 그러니까 적게 넣고 많이 <laughs> 적게 주고 많이 허용하는 최악의 <laughs> 예, 상황인 거죠. 3점에서는. 필드골, 상대방 필드골도 50.5%, 무려 50.5%입니다. 32. 당연히 꼴등이니까 이길 수가 없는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뭐 다른 걸 보더라도 point off turnover도 상대가 더 5점을 더 넣고 있고요. 예, second chance point도 리바운드 이 팀이 의외로 많이 잡거든요. 그래서 리바운드는 많이 잡기 때문에 second chance point는 2.2점이 앞서지만은 속공에서 마이너스 5.4점, 그리고 페인트 득점에서 마이너스 4.3점으로 전반적으로 내외곽에서 모두 다 수비가 무너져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두운 면부터 이렇게 갑자기 쑥 들어가 주셔가지고 네, 어쨌든 미르진 기자님도 비슷하게 또 통계를 좋아하시니까 데이터를 좋아하시니까 좀 덧붙이실 말씀이 있나요?
근데 요즘에는 사실 수비 트렌드가 이제 갭 디펜스라고 해가지고 좀 간격을 촘촘, 사이즈가 큰 선수들로 이제 간격을 촘촘하게 해가지고 이제 좀 deflection을 많이 발생시키고 뭐 스틸도 많이 발생시켜가지고 이제 이거를 공격으로 전환을 시키는 게 좀 트렌드인데, 샬럿은 문제는 일단 실점도 많이 하는데 스틸도 일단 꼴찌고요. 그리고 파울도 이게 적게 하는 걸로 1위거든요. 파울을 적게 하고 deflection 당연히 꼴찌고 3점슛 시도는 적게 내주고 있는데 상대 성공률이 리그 앞 말씀하신 것처럼 리그에서 가장 41%가 넘고 자유투도 적게 내주고 있는데 이제 파울이 적고 자유투를 적게 내준다는 게 뭐 좋게 볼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좀 수비에서 적극적으로 좀 압박이나 이런 게 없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상대방의 특히 handler들이 아주 샬럿을 상대로는 편하게 공격을 하고 있다고 보는데, 문제는 공격에서 그만큼을 뽑아내줘야 되는데 이제 선수들의 부상이 심하다 보니까 페이스도 예전같이 오히려 예전보다 떨어지고 있고 하여튼 공수 밸런스가 확실하게 무너졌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로스터 현황을 또 보니까 조금 더 암울할 수가 있는 게 다른 팀에서 약간 계륵으로 평가받던 선수들이 다수 포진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트레맨 이런 선수도 공격밖에 안 본다 이런 말이 많았고 콜린 섹스턴도 뭐 마찬가지의 평가를 받았고 그리고 그랜트 윌리엄스는 제가 이거 미국 레딧 사이트를 가끔 보다가 영어로 본 거여서 완전 카더라긴 한데 드레이먼드 그린이 그랜트 윌리엄스 입냄새가 너무 많이 난다고 이렇게 뭐 얘기를 했던 그런 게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린도 입냄새 나게 생기긴 했잖아요. 근데 어쨌든 그런 거에 좀 민감한 거 보면 샬럿 호네츠는 약간 좀 이렇게 표현해서 죄송하긴 합니다만 좀 이상한 선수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이 기조가 뭘까요? 선수를 모으는.
일단 좋은 선수들이 오기 힘든 시장이고요. 좋은 큰 시장이 아니더라도 성적이 나면 오고 싶을 텐데 성적이 계속 안 나고 있기 때문에 오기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드래프트 아니면 트레이드를 통해서 영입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쉽지가 않은 상황인 거죠. 예. 그리고 그나마 올해 콜린 섹스턴 데리고 온 게 좀 성공적이고 예. 거물급 선수를 데리고 오기는 이 시장에서 어렵다라고 봅니다. 결국은 젊은 선수를 키워야 되는데 그동안 드래프트도 사실 진짜 못했거든요. 예. 그래서 암울한 구단 중에 하나죠.
근데 저도 지금 샬럿 로스터를 보면은 뭐 팻 코너튼, 메이슨 플럼리 뭐 이런 선수들이 있는데 제 기억상으로도 뭐 제가 약간 농구를 본 구력이 오래되진 않았지만 그 켐바 워커 이후로 뭐 딱히 샬럿에 딱히 스타가 없었고, 그리고 이제 제 기억상 이제 저 FA 영입으로 좀 그나마 좀 비싼 돈 주고 제대로 된 선수를 데려온 게 고든 헤이워드 정도 외에는 없었다는 걸 보면은 FA로는 사실상 선수들의 어떤 선택지에서 완전히 좀 제외가 돼 있는 팀이 아닌가, 좀 불쌍한 팀이라고 좀 보여지고요.
뭐 그렇게 생각이 들고 뭐 대신에 글쎄요, 지금 젊은 선수들이 그래도 좀 이번에 뽑은 선수들이 괜찮은 선수들이 많으니까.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번 시즌 어차피 샬럿이 4승 14패 하고 있는데 젊은 선수 중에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코어로 삼을 만한 선수가 전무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이번 시즌까지 확실하게 좀 성적을 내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합니다.
일단 픽이 괜찮게 있더라고요. 다음 지명권에서 본인들 자체 픽도 있고 그다음에 또 이 여러 팀한테 좀 얽혀 있는 그런 게 좀 있긴 하지만 또 한 장을 받을 수가 있어가지고 잘하면 또 좋은 픽을 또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은데 샬럿은 이게 역사적으로 이렇게 최상위 픽을 거머쥔 적이 있나요?
그러니까 예전 샬럿, 지금 뭐 뉴올리언스로 간 샬럿 때부터 보면 있죠. 래리 존슨이 1번으로 뽑혔었고, 예. 알론조 모닝이 2번으로 뽑혔었으니까 그때 그때가 최전성기를 열었던 때였잖아요. 그 다음에 나중에 뭐 트레이드를 통해서 베런 데이비스를 뽑고 자말 매시본 뭐 이런 선수를 데리고 오면서 또 한번 플레이오프에서 좋은 성적을 내는 적이 있었고, 그 다음에 사실 우리가 아는 샬럿 밥캐츠가 예, 지금 바뀐 거잖아요. 샬럿 호네츠로. 샬럿 밥캐츠 이후 시절에서는 플레이오프에서 뭐 크게 성적을 내고 뭐 이런 적은 없습니다. 예.
최고의 아웃풋이 켐바 워커 아니었나요? 네, 당시에.
그래서 켐바 워커하고 알 제퍼슨 뭐 이런 선수들이었죠. 예.
제랄드 월러스 뭐 이렇게 있었고. 네.
예.
<laughs> 제가 잠깐 좀 딴 길로 샜는데 아까 그 미르님이 얘기하신 것 중에 괜찮은 소재가 저희가 예전에 모란트 얘기하면서 모란트는 과연 슈퍼스타냐 이런 어떤 주제로 얘기를 해본 적이 있거든요. 개인적으로 이 라멜로 볼이 어쨌든 샬럿에서 본인도 뭐 오래 있고 싶어 하는 마음이 이제는 좀 없는 것도 같아가지고 과연 이 라멜로 볼은 이 슈퍼스타라고 좀 지칭할 만할까요?
저는 슈퍼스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저는 그 대신 SNS 스타. <laughs>
근데 그 조건 하나 걸고 싶습니다. 틱톡형 선수라는 말은 <laughs> 검증이 너무 안 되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약간 그런 거 제외하고 슈퍼스타라고 볼 수 있나요? 실력적으로.
아니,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예, 슈퍼스타면은 팀을 플레이오프권으로 이끌거나 아니면 winning 팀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뭐 그런 능력은 전혀 없다라는 게 뭐 거의 한 시즌 외에는 드러났죠. 예.
한 번 간 적 있나요? 플레이오프?
그때 play-in인가 한번 간 적 있잖아요.
네네.
예. 그때가 좋았죠. 그때.
최대 성과가 play-in이면은 좀 민망하긴 하네요. 네. 미르님은 좀 어떻게 보세요?
일단 저희 세대 사람들한테는 확실히 좀 실력적으로는 슈퍼스타가 아닌데 확실히 좀 실력에 비해 좀 언급이 많이 되긴 해요. 뭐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하더라 뭐 그리고 시그니처도 좀 독특한 신발 디자인이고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 솔직히 실력적으로는 뭐 슈퍼스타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뭐 아버지가 좀 하이프을 많이 시켜서 그런가?
그래요?
<laughs> 뭐 그런 생각밖에 들지 않아서
그래도 이게 한때 고점 기준으로 보면은 그래도 한때 뭔가 되게 핫하던 시절이 분명히 있긴 했는데 아무래도 건강하지 못하다라는 게 성장의 가장 큰 발목을 좀 잡지 않았나 싶긴 한데 라멜로 볼이 어떻게 좀 앞으로의 그 운명이 좀 어떻게 될 거라 보세요? 샬럿에 계속 있을 것 같지는 않고.
뭐 다른 팀에 가더라도 코어가 되기는 쉽지는 않을 거고, 예. 어느 팀을 만나냐가 중요할 것 같은데 이 선수를 중심으로 뭐 우승팀을 만들겠다 이런 생각은 쉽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미르님 좀 어떻게 보세요?
저는 극단적으로 벤 시몬스처럼 되지 않을까 해서 그런 생각이 좀. 그래서 이 선수가 지금 일단 장기 계약을 한 번은 맺고 그 계약을 지금 시행을 하고 있는데 이번 시즌에는 출전 시간도 가장 적거든요. 그 가장 관리도 받고 있고 그런데 큰 부상 이슈는 없는데 너무 좀 자잘한 부상이 많으니까 거의 경기를 거의 두 경기 하면 한 경기 쉬고 있고 거긴 근데 또 효율은 엄청 떨어져가지고 올해는 3점 성공률이 거의 뭐 30%도 안 되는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한된 시간에서 그나마 그래도 볼륨을 좀 뽑아주는 게 얘가 장점이었는데 이제는 그것도 아니니까 한 번만 더 이렇게 부상으로 한 시즌을 결장하고 이렇게 된다면 시몬스처럼 다음 이번 계약이 끝나면 다음 계약을 장담할 수 없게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좀.
근데 계약이 2029년까지 잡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샬럿은 참 애매한 그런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겠네요, 미르님.
뭐 항상 애매했으니까 뭐.
알겠습니다. 또 뭐 샬럿에 관해서 준비하신 거 있으면 편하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브랜든 밀러 얘기가 아까 안 나왔었어가지고.
아, 최근에 복귀를 했죠? 네.
네, 오늘 복귀해서 오늘 잘했거든요. 뉴욕 상대로. 얘가 일단 확실히 장점은 있는 선수 같아요. 뭐 큰 사이즈 크고 슛이 좋고 그리고 뭐 드리블 pull-up mid-range game도 같아요. 보조 handler 역할도 수행을 가능하고 뭐 라멜로가 만약에 건강하다고 했을 땐 최고의 파트너인 선수인데 문제는 이 선수가 이제 프레임이 너무 얇고 막 이러다 보니까 컨택에도 약하고 탄력도 그렇게 뛰어난 선수는 아닌 것 같고 해서 결국에는 계속 갈 것 같긴 한데 샬롯에서 이 선수도 결국에는 부상 이슈가 없으면은 부상 이슈가 계속 있으면은 라멜로처럼 트레이드 블록에 오를 것 같은 생각이 좀 들어서.
브랜든 밀러가 그 전형적으로 약간 한 팀의 이제 solid한 2, 3 옵션 정도를 좀 수행해 줄 수 있는 선수로 좀 클 재능이지 않나요? 뭐 팀의 중심이 되기 좀 어렵고 어떻게 보세요, 밀러?
그렇죠. 예. 네, 그렇죠. 작년에 부상 나가기 전까지는 괜찮았어요. 예, 그래서 기대를 받았는데 season ending injury를 당했고 그리고 올해도 3경기밖에 안 뛰었고 올해 오늘 경기까지 한 4경기 뛰었나요? 예, 근데 작년 기록보다 기록이 떨어졌고 전반적으로 3점 성공률 떨어지고 효율성이 많이 떨어졌어요. 야투 성공률도 41%, 3점 성공률 19%. 뭐 이런 정도면은 예, 다른 팀에서도 3옵션을 데리고 가고 싶지 않은 <laughs> 실력이거든요. 예, 좀 더 발전을 한창 해야 될 시기거든요. 지금 3년차 이밖에 안 됐으니까. 근데 올해는 뭔가 보여주지 않으면 이 선수도 장기적으로 보면은 크게 다른 팀에서도 노리고 싶지 않은 카드가 될 거다라고 봅니다.
네, 혹시 뭐 또 준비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없습니다.
네, 저도
<laughs> 그럼 제가 허를 찌르는 질문 또 타이밍이 또 남아 있어가지고 요건 그 질문 하기 전에 NBA 매니아인가 최근에 그런 글을 봤어요.
네.
이게 라멜로랑 올랜도의 반케로를 트레이드를 하면 서로 간의 니즈가 조금 맞을 수 있지 않냐라는 어떤 그런 글이 좀 있었었거든요. 왜냐면 반케로도 지금 조금 애매한 포지션이 조금씩 돼가는 것 같고 올랜도는 전통적으로 handler가 좀 부족하다는 평이 좀 많았으니까 이 두 선수의 트레이드가 이루어진다면 가상이긴 하지만 좀 어떻게 보시는지 이건 미르님부터 한번 뭐 예측의 영역입니다. 예상의 영역, 상상의 영역.
<laughs> 그 글을 쓰신 분이 <laughs> 좀 이해가 잘 안 되는데요.
네.
아무리 handler가 필요하다고 해도 올랜도가 그 라멜로 볼을 데려온다는 게 물론 가정이니까 뭐 가정이라고 따지면은 글쎄요. 일단 올랜도가 수비가 좋은 팀인데 거기에 라멜로가 들어가서 지금에 있는 수비를 망치지 않을까요? 그리고
약간 라멜로를 살려주는 그림이 될 수도 있잖아요. 약간.
근데 또 라멜로는 이제 완전 포인트 가드로서 좀 팀원들이 좀 spacing을 또 해줘야 되는데 올랜도는 사실 슈팅이 안 좋은 팀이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딱히
상상할 가치조차 없다. 약간 이런.
한 번도 상상을 해본 적이 없고 또 상상을 잠깐 해봤는데 딱히 좋은 그림이 그려지지가 않아가지고
그럼 샬럿에 만약 반케로가 온다고 하면
샬럿은 너무 너무 좋겠죠.
오히려 그 굉장히 올랜도 친화적인 아니 트레이드 아니 샬럿 친화적인 트레이드가 될 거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위원님은
저도 샬롯이 더 반길 것 같은데요. 예, 듀크 출신 좋아하는데 듀크 출신 하나 데리고 오는 거고 코어가 될 만한 선수죠. 아직까지는. 예, 그럴 만한 가능성도 보여줬던 선수고. 근데 문제는 부상이 작년부터 많아지고 있다는 게 좀 걱정이긴 한데 부상 많은 선수 보내고 부상 많은 선수 데리고 오겠다는 거는 좀 둘 다 두 팀에게도 모두 다 lose-lose 한 상황이 아닐까.
그러니까 상상할 가치도 없는 <laughs> 그런 일이었네요.
네,
네. 막 몸서리치게 막 싫은가 봐요. 네.
그런 상상을 하는 사람들이 있구나 이런 생각이.
아니 매니아만 가면 뭐 그런 글들 많지 않나요?
많죠. 별의별 거 많죠. 예.
아직.
절대 거의 일어날 확률은 낮은 것 같은데.
네, 이제 절대 없을 것 같은데.
예, 예.
근데 아무래도 이제 가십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약간 unhappy 이게 기운이 있으면 한번 바꿔보는 상상을 다들 해보긴 하니까. 요건 이제 좀 위원님한테 약간 허를 찌르는 질문이 아닐 것 같아요. 이번에는 그 제가 샬럿 얘기 나오면 항상 여쭤보고 싶었던 게 있었거든요.
예, 예, 예.
바비 필스라는 선수 있었잖아요. 그 선수가 유일한 영국 앨범 뭐 이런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이 선수에 대한 스토리를 간략하게 좀 들려주실 수 있는지.
예, 예. 바비 필스는 사실 뭐 그 NBA 드래프트 아마 못 받았을 거예요, 이 선수가. 예, 근데 그 마이너리그에서 막 뛰다가 와서 수비가 상당히 좋았어요. 수비가 상당히 좋았고 그때 그 뭐 베런 데이비스 그리고 뭐 자말 메시버 뭐 이런 선수들이 있을 때 그리고 빅 맨들 좋은 선수들이 있을 때, 예, 엘든 캠블 이런 선수 있을 때 꽤 괜찮은 성적을 냈거든요. 예. 그러면서 기대를 받았는데 이 선수가 그 자동차 그 경주를 하다가 동료와 함께 하다가 예, 전복 사고로 죽었죠.
아,
예, 그때 그 선수 또 같이 했던 자동차 경주를 했던 선수가 또 괜찮았던 선수인데 그 선수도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그러면서 예, 샬롯의 팬들에게는 굉장히 뼈아픈 예, 손실이라고 생각을 해서 연결반이 됐다고 봐야죠. 수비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였고 득점력이 뭐 뛰어난 선수는 아니었는데 예, 팀의 에너지를 불어넣어주는 예. 당시에는 공격을 못하더라도 수비를 해주는 역할이 필요했잖아요. 그런 선수였죠.
이런 옛날 얘기 듣는 건 좀 재밌지 않아요, 미르님?
네, 저는 굉장히 옛날 얘기 좋아했어가지고 이건 사담인데 예전에 그 농구 인강이라고 그 최영길 해설위원님이 개설하셨던 그 유튜브 제가 좀 애청자고 댓글도 막 달고 막 그랬어요.
네.
<laughs> 그래요? 댓글이 달린 걸 몰랐네.
네. 그래서 저기 답글을 달아주셨거든요.
약간 악플러 아니었어요?
그래서 아니
악플러? 네.
그래서 저는 이런 얘기 굉장히 또 한국에는 또 그런 내용을 담은 책이나 이런 게 없으니까
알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분량이 거의 30분 정도 나와서 미르님 혹시 좀 더 하고 싶은 얘기 있으세요? 아니면 이렇게 마무리할까요?
개인적으로 제가 시카고 팬이다 보니까 같은 시기에 좀 암흑기를 겪었던 팀이거든요. 그래서 물론 뭐 시카고도 지금 상황이 샬롯에 비해서 좋은 거지 뭐 엄청 좋은 상황은 아니지만 샬롯도 아무쪼록 빠르게 좀 코어 선수들을 찾아서 한국에 샬롯 팬들 얼마나 계신지 모르겠지만 <laughs> 아무쪼록 빠르게 팀이 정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공교롭게도 마이클 조던이 묻은 두 팀 얘기를 해주셨네요.
네.
근데 한 팀은 어쨌든 무한한 영광이 있었고 한 팀은 아직 뭐 그런 영광의 시대를 맞이한 것 같지는 않지만 이게 저희가 2100년 정도 됐을 때 지금의 NBA 구단들의 어떤 흥망성쇠를 이렇게 되짚어 보면 분명히 어느 정도 평균 회귀의 법칙이 있다고 샬롯도 어느 순간에는 고점을 찍는 그런 순간이 분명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샬롯 팬분들이 계시다면 그 아직 오지 않은 그 고점의 시대를 잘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을 마지막으로 네, 샬럿 호네츠 특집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